안녕하세요. 요게 이제 좀 밖으로 나왔습니다. 야생 에보니입니다. 이게 지금 구입한 시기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야생자 붙어서 수입 들어올 때 심은 아이인데 흙이 많아서 그런지 밖에서 노숙을 해서 그런지 얼굴 작지 않게 잘 큽니다. 요 아이들이 지금 여기도 에보니 있고요. 요거는 이름도 모르는 아이고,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, 레드 마리아입니다. 레드 마리아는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요거는 화분 옮기다가 <laughs> 들고 날고 하다가 한번 깨져서 좀 머리가 두 개만 붙은 아이만 이렇게 심고 나머지 떨어진 아이들은 다 각자 심고 또 딴 데로 입양 간 애들도 있고 그래요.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그때 뭐 머리 한 세 개, 뭐 두 개, 세 개 이렇게 붙은 아이를 구입을 했는데 요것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. 수입 들어오는 아이들. 근데 좀 잘 커지고 있어요. 지금 너무 안에서 겨울이라 초록초록한 아이들이라, 요 아이들은 원체 제가 좀 해마다 일찍 내놓고 노숙을 하고 또 늦게까지 노숙을 하는 아이들이라 요렇게 좀 일찍 내봤어요. 그리고 반면에 멀로도 좀 꺼내놔 봤고, 요것도 지금 치마를 입어서 <laughs> 이렇게 보면 치마 입었어. 그래서 좀 내놔봤습니다. 추위에 강하니까. 그리고 좀 걱정되는 게 메비나인데 요 아이가 좀 잘 이겨주면 다른 아이들도 내놔도 될 것 같아서 테스트 겸 내놨습니다. 좀 빨갛게 물도 좀 들으라고. 메비나가 조금 제가 금은 잘 모르겠는데 일반 메비나는 추위에 좀 강한 편이어가지고 제가 일단 내놔봤습니다. 물 굶긴 지도 오래되고 해서 이렇게 내놓고 멀로는 3개 내놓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작년에 뿌리를 받으려고 큰 대품인 아이들을 뽑아 놓은 거예요. 근데 뽑이 진짜 안 내립니다. 요 아이 요렇게 지금 살짝 실뿌리 나고 있어요. 요거 얼겠죠? 아무래도. 그래도 얼을라나 뿌리가? 아, 0도까지라 요거는 넣어놓고 들어가야 되겠네. <laughs> 지금 맘 같아서는 이렇게 보니까 뿌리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이 적응하면서 뿌리가 나면 좀 제가 심어주려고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, 아, 살짝 고민이 되네요. 요거 이름 아는 데에는 이게 마제스타 철하고요. 이거는 몰게인이고요. 요것도 마제스타가 더 컸었는데 다 잘라내고 요거 머리 하나 남았습니다. 마제스타 진짜 예쁘죠. 요거는 항상 보는 아이지만 예쁩니다. 몰게인도 예뻐요. 요거는 이상하게 얼굴이 진짜 많이 작아져 버렸네. 얘도 실뿌리가 안 보입니다. 이게 진짜 오래됐는데, 아이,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저것도 커팅을 해야 될지 여기만 이렇게 똑 따고 자구를 받아볼까요? 요렇게 좀 노숙 시작을 해서 제가 영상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. 담아보고 있습니다. 요게 관건이에요. 요게 잘 이겨내고, 제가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큰 추위는 다 갔어요. 제가 한 2주 날씨를 보니까 이제 영하로 내려가는 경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0도에도 물이 없으니까 좀 살아나 주지 않을까 싶어서 요렇게 좀 물 많은 입장 아이들도, 아유, 요것도 요거 손질해 줘야 되겠네. 곰팡이 꼈네. 그죠? 밖에서 괜찮겠죠? 마르겠죠? 뭐. 잘 커야지. 요것도 이게 생장점이 망가진 것도 아닌데 이렇게 머리가 두 개로 분지하더라고요. 뭘로. 요렇게 요 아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요렇게 내놓고 가봐요. 여러분들도 노숙 이미 시작한 분들도 계신데 저는 여기가 많이 추워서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얼지 말고 잘 커. 화요일날 보자. 감사합니다. 또 찾아뵐게요.